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도덕경 사십삼 장입니다.
예, 예, 사십삼 장.
네.
예, 지난 시간에 도화장이었죠.
네.
예, 예.
충화장, 도화장. 네.
그런데 도화는 허심이었지 않습니까?
네.
예, 오늘은 지유장입니다. 지유, 가장 유연한 것, 부드러운 것.
어. 네.
그래서 도화장에서는 마음에 집중, 치중을 했고, 예, 마음을 허심하도록 치중을 했고, 여기서는 몸을, 몸을 항상 유연하게 갖도록, 유연한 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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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유연한 몸도 사실은 마음이지 몸이 유연할 수는 없잖아요.
사실은요? 네, 네, 네.
예, 그리고 유연하지만은 이것도 이제 유연해야 이 세상을 제대로 살 수가 있다. 이 세상을 정말 잘 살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네.
유연하라. 아주, 아주 유연하게 해라.
아, 네.
그리고 지금 우리들이 상대방을 비방하는 것도 지금 중국 사기를 조금 더 공부를 하면은 전쟁을 할 적에도요, 한 사람이 막 욕을 하고 덤비면은 한 사람은 너무 부드럽게, 예, 대응을 하거든요.
네. 네, 네. 아,
이러지 같이 욕하는 것은 기록에 남은 역사에는 없습니다.
그런가요? 네.
예, 예, 예.
어, 네.
그래서, 그래서 어느 시대를 이렇게 장악을 하고 어느 시대를 이끌어 갔던 사람들은 이, 이, 이러한 맛이 있어요.
네. 네. 일종의 맛이네요, 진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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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이 있어요.
그 전쟁터인데요. 오, 네.
예. 근데 점잖게 너무 유연하면은 정신 사, 화난 사람, 저기 성질 급한 사람은 화가 더 나잖아요.
네. 네, 네.
예? 화가 더 나.
예.
예. 그러니까 뭐, 그, 그 너는 그 임금한테 막 그렇게 막 그냥 기어싸니까 너는 강아지인갑다고 딱 그러니까는, 야, 개가 너 보고 형님이라고 그러겠다.
네. 네. 네.
<laughs>
<laughs> 네.
예?
네.
나를 개라고 하니 개들이 얼마나 <laughs> 자기네가 높아지냐 이 말이야.
네. 예. 네. 네.
개가 같은 말이지만은 이, 이, 그러다 보니까 그 뒤에 싸움이 안 일어나 버려요.
네. 그렇네요.
예, 딱, 딱 멈춰져요.
네.
그 뒤로 그렇게 막 그냥 막 아주 막 치고받고 막 하다가도 딱 멈춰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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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제가 테니스 시합을 봤거든요. 제가 이제 주말마다 테니스 치니까 윔블던 대회라고 세계적인 대회에서 결승전에 조코비치하고 넘버원인데 그 상대가 키리오스라고 호주 젊은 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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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친구가 나왔는데요.
예,
이 친구는 지금까지 하도 잔소리가 많아갖고 벌금을 한 십억을 물었습니다.
어,
그날도 게임이 안 되니까 온갖 소리를 심판한테 항의하고 조코비치한테 도발하는데요.
예, 음,
조코비치는 한마디도 안 했거든요.
음.
그리고 이겼어요, 스님.
아, 좋지, 좋지, 좋지. 예. 예, 그러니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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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예요, 지금. 강양자 부득기사 아까 지난 시간에 했죠.
네, 딱 그겁니다. 네, 네,
예, 예. 그런 사람은 결국 자기만, 자기만 성공하지 못하는 거거든요.
네.
예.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 지유를 해야만 된다. 정말로 부드러운 도리를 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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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러울 유자.
지극할 지자겠죠? 네, 네, 네.
예, 보면은, 이, 이, 저기를 뭐냐 그러면은, 수지, 물은 말이죠. 천산투지, 산을 뚫고, 땅도 뚫어버리고, 그리고 그야말로 그 이게, 이게 아래로 흘러내려, 굉장히 부드러우면서도, 예, 물이 그야말로 하늘도 뚫어버리고, 이게 땅도 뚫어버리는 힘이 있는 것이 물이다.
물이요. 네, 네. 아니, 저쪽 팔 장에서는 굉장히 부드럽게 얘기했는데 지금 물은 굉장히 세네요.
부드러워야 그렇게 된다. 예. 예. 물이 정말로 부드러운 대명사는 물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우리 저 글씨 쓰는 사람들이 제일 많이 쓰는 액자 중에 하나가 적수천석이라고 그 기억나실걸요? 방울물이 바위돌을 뚫는다.
아, 예, 참 멋있습니다.
아. <laughs> 방울물 똑똑 떨어지는 방울물이 바위돌을 뚫어버려요.
<laughs> 네, 네. 천석이군요.
예.
네.
이게 물이거든요. 이게 부드러운, 이 세상에 부드러운 것을 이길 장사가 어디가 있느냐.
그게 이 망치로 이거 두들겨서 뚫을 게 아닌데.
예, 아니죠. <laughs> 예.
아,
예, 그래서 이게 지유장은 그렇습니다.
네,
자, 천하지유가 치빙 천하지 지견하며, 천하의 가장 부드러운 것은 천하의 가장 강한 데를 치빙을 하게 되고, 그러니까는 가장 부드러운 물은 가장 강한 돌 위를 마음대로 흘러가잖아요.
네, 네, 네. 그러네요. 네, 네.
예, 예, 예.
거침없이.
예.
네.
그 이치가 거기에만 있는 게 아니라 사람도 가장 부드러운 사람이 가장 강한 사람을 이기는 것이다.
지금 표현은 치빙이라고 썼지만 스님 말씀으로 보면 그 이상이군요.
예, 예. 그러죠.
네.
예. 그러니까 천하에 지극하게 단단한 데를 치빙 마음대로 달린다. 마음대로 음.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이 부드러움이다.
네, 네.
부드러운 것이다.
아, 네.
예. 그래 놓고서는 무유가 입어무관이라. 무영은, 무영은 무간에도 들어간다. 무형, 이게 형체가 있으면은 이렇게 막혀 있으면 못 들어가. 형체가 있으면은.
그러네요. 네.
예.
네.
그런데 무간 그러면은 무, 무간이 뭐냐 그러면 이게 땅 붙어가지고 이게 틈새가 없는 것이 무간이거든요.
네.
틈새 없는 데까지 뚫고 들어가는 것은 뭐냐? 뭐가 뚫고 들어가느냐?
네.
무간에를. 무간에 뚫고 들어가는 것은 무라야 무간을 <laughs> 뚫고 들어가지 유로는 거기를 뚫고 들어갈 수 없다.
네.
아, 이건 이게 도리가 기가 막히거든요.
네. 네.
예? 이게 정말로 이게 그 저기 하는 분들 조금 답답한 것을 보면 이제 제일 답답한 건 정치하는 분들이 막 공격하고 막 들어오잖아요.
네.
그걸 대응하지, 나라만 꽉 채워져 있으면 돼요. 나라 백년 대계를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한다.
네.
나라 백년 대계를 위해서 나는 어느 길로 가겠다.
네.
이것만 있어가지고 그, 거기서 하거나 말거나 선문답 하듯이 딱딱 대답해버려야 돼요. 지금 어, 어디가 막혀 있습니다, 지금.
그렇네요. 네. 네. 네.
예, 경제 문제가 무엇이 문제입니다, 지금.
네.
요, 요걸 푸는 것이 더 급합니다.
네.
그걸 대답할 겨를 이 다음에 내 대답하겠습니다.
네.
이라고, 아이고, 좀, 아니, 복통 터져. 이, 세상을 위해서 끌고 가겠다고 나간 사람들이 왜 그렇게 답답하냐고요.
아니, 스님 너무 답답하시면 건강 해치십니다. 텔레비 보지 마세요, 스님. 네.
아니, 그, 아주 그 너무 얼마나 답답해요, 그게.
<laughs> 저는 안 봅니다.
네.
<laughs>
그래서 이게 정말로 오로지 자기가 하, 하고자 하는 것은 나라를 어떻게 하면은 몇 년 안으로, 몇 년 안으로 어떠한 반열에 갖다 놓겠다.
네. 네. 네.
이것이 꽉 차 있으면 시비 소리가 안 들려요. 그것 하느라고.
누가 시비 걸 이유도 없고요.
아직 걸어봤자 소용도 없어요. 걸거나 말거나 나는 이 일 한다 이 말이야, 지금.
네, 네, 네.
예?
예.
이 일에 그 소리 대답하다가 내 길 더디어 못 가.
네.
예? 내 길 못 가면 안 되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런 거를, 에, 정말로 이게 세상에 나섰으면은, 세상을 위해서 나섰으면은 다른 거 없으면 똑똑하고 뭐하고 할 필요도 없어요.
네.
원이 진짜 나라를 위하는 마음이 있냐? 그 원만 있으면 돼요.
그 노자식으로 그게 무관이군요.
아, 이게 무유, 무가, 무유, 무유가 무관에도 들어간다 이 말이에요.
네.
거기는. 아, 그거 무관에 이게 형체 있는 거 가지고는 못 들어가, 거기를. 어떻게 들어가?
네, 그렇죠. 네.
예, 무유라, 무라야 들어가지.
도저히 불가능한 건데요.
예, 무라야 들어가지.
네.
그러면 무는 그러면 다시 말하면은 아까 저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허심이 바로 무단 말이에요.
또 그렇게 되는군요.
예.
네, 네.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느 상황에 가더라도 허심을 이루어야만 된다.
네.
허심이 되어야만 된다.
네.
예. 오, 예, 무유는, 무, 그냥 유가 없으니까 무입니다, 그냥.
그럼 무유의 스님, 그 유는, 유는 유는 그럼 빼도 되겠군요.
<laughs> 그렇죠.
네.
예, 무유, 유가 없으니까 있는 것이 없다.
네.
무죠, 결국은.
아, 그 얘기군요. 네, 네.
예, 예, 예. 예.
<laughs> 네.
오, 시로 나는 이 때문에 지 무의지 유익냐 하노니 무의가 유익하다는 것을 아나니 무의가 진짜 유익한 도리를 나는 안다.
네. 결국 무위를 얘기하는 거군요. 네.
예, 그러면 이제 무의가 이게 노자에서 아주 가장 핵심적인 것이 완전히 그냥 무해버리면은 유무의 상대에 걸리고 무하면은 무, 그런데 무위하면은 함이 없이 한다는 것이 그 무위가 되기 때문에 참 이게 아주 다 또 이거 노자가 가지고 있는 가장 독특한 언어 중에 하나가 무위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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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무위? 예, 네.
예, 예, 무위.
네.
그 무위가 유익한 것을 한 도리를 나는 안다.
네.
무위라야 진짜 인간에게 유익하다. 네. 인간에게 진짜 유익은 뭐냐? 무위다.
나.
그러면 무위라는 말을 다른 말로 하면 어떻게 되는 말이야? 무심, 허심이 바로 무위다. 예, 이 말이거든요.
부처님 말씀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 이제, 이제, 아, 먼저, 이제 그러면 이제 어지간히 접근해서, 예, 이제 보살 경지에는 충분히 갔다.
네. 아, 보살 경지가는군요.
<laughs> 예, 예.
네. <laughs>
그래, 이제 불언지교와 무의지익은 말 없는 가르침. 이게 이 세상에 말로 이 세상에 무엇이 나쁘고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고 이렇게 가르치는 건 말이거든요.
네.
근데 그것을 말로 하지 말고 행동으로 해, 그냥.
네.
예. 말로 하지 말고.
내가 그냥 행동 한번 하면 되는 거예요.
예, 그렇지요.
네.
그러면요. 그래, 행동으로 해. 행동으로. 그래서 불언지 교회, 말 없는 가르침이요. 말로 가르치는 게 아니라 그냥 행동으로 가르친다.
네. 최고의 가르침이죠.
예, 예.
네.
무의지익, 함이 없이 하는 것이다.
네.
함이 없이. 그냥 남에게 베풀어 줬냐? 아, 베풀어 줌이 없이 베풀어 준다. 다 이건 뭐 그냥 내 이거 뭐 집을 한 칸 얘를 다 줘버렸어도 줌이 없이 준다 이 말이죠.
네.
줌이 없이 줘.
아, 네, 네.
그렇게 하면은 그 이익이 진짜 큰 이익이 온다. 그, 그 이익이.
그렇죠. 네, 네, 네.
대부분이 그래 되면은 자기가 손해날 줄 알고 안 하거든요.
네. 네.
근데 그 이익이 진짜 이익이다.
네.
그렇게 무의지익은 천하희급지인지라 천하에, 천하에 비교할 데가 없다. 이것이 희급지입니다. 이게 미칠 다 정말로 천, 천하에 그 사람을 당할 사람은 없다.
최고다. 그 뜻이군요.
예, 최고다.
네.
이런 말을 희급지 그랬어요.
아, 네.
예, 미칠 수가 없다니까. 미친다. 그러니까 비교할 수가 없다.
네.
예, 해당되지 않는다. 예, 예, 이렇게 천하의 지유는 결국 어떤 것이 지유냐?
네.
무위로 하는 것이 지유고 불언으로 교하는 것이 지유고 이런 말이 됐잖아요, 이제.
네. 네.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리고 그러면 그 자리가 지유는 네. 어떤 자리가 진짜 지유냐? 무유, 아, 유가 없는 것, 그 자리 먹은 마음이 하나도 없는 것, 유가 유라고 하는 한 것도 남아있지 않는 것, 이것이 무유잖아요.
네. 네. 네, 예.
무유.
네, 네.
먹은, 먹은 놈이 하나도 없는 것.
네.
이런, 이래야 이것이 진짜 부드러웁니다. 음. 진짜 부드러운 이런 사람은 어디를 가도 따라올 사람이 없다. 비교할 사람이 없다.
지유하고 무유하고 이렇게 비교해 보니까 좀 새삼스럽네요.
예, 예.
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지유장을 예, 가르쳤는데, 우리는 지금 허심한다는 게 정말 안 쉽거든요.
네. 네, 네.
허심한다는 게 참 비워놓고도 비웠다고 하는데 나중에 생각해 보면은 아니야, 그냥.
네.
우리는 정말로 허심이 돼서 천하에 가장 유연한 사람이 한번 되는데 최선을 한번 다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공부합니다.
예, 예.
네.
그전에도 지금 말씀을 드렸지만은 서산 스님과 같은 분, 예, 이런 분들, 그 사명대사와 같은 분, 사명대사는 함이 있게 하거든요.
네, 네. 음.
유의로 한단 말이에요.
아, 네.
아주 아주 기가 막히죠, 현실로서는.
네, 예.
그런데 서산 스님은 거의 무위로 하시거든요. 예, 무위로 하시고.
아, 네.
예, 그래서 그 서산 스님의 답설가처럼 그야말로 내가 걸어가는 이 걸음 다 그 뒷사람의 큰척 그걸 보고 뒷사람 따라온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니 정말로 함부로 걷지 말아라.
네.
정말로 함부로 걷지 말아라.
또 그렇네요.
예, 내 걸음 하나하나가 내가 잘못된 길 뒷사람이 잘못 간다.
네. 네.
예, 너만 잘못 간 것이 아니라 뒷사람까지 잘못 가게 만든다.
아니, 그게 최고의 명상이네요, 스님 보니까.
예, 그래, 그래서 그러려고 하면은 텅 비운 마음, 비운 마음으로 이, 이 세상을 사는 것, 예, 이것을 정말로 이제 우리가 예, 훈련하고 공부를 해야 되겠죠.
아. 네. 네. 오늘부터 걷는 것도 잘하겠습니다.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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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유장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한번, 네.
천하지지요 지빙 천하지지견하며 무유 이보무간이라. 오시로 지 무이지유행야로대 불언지교와 무이지익은 천하희급지니라. 이렇게 됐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